이십만 회중들과 일천만 성도가 다시 한번 단합하여 회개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엎드리게 하시고, 우리 하나님이 이 나라에서 약한 질병을 하루빨리 소멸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우리가 마음껏 전도하고 마음껏 찬양하고 기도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복된 날들이 돌아올 줄 믿습니다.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, 코로나가 이 년 가까이 지속되면서 기도가 중단되고 예배가 중단되고 교회 문들이 닫혀지며 어려운 환경 때문에 사명의 자리에서 떠나는 이들이 이렇게 아름다운 장소에 우리들 교회가 이렇게 잘 리모델링되고 이쁘게 꾸며져서 오늘 입당 예배 드리게 하심은 담임 목사와 보이지 않는 수고의 헌신도 있겠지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 모두가 고백합니다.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. 이 우리들 교회를 통하여 이 지역이 변화되게 하시고 많은 영혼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귀한 방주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. 끝으로 아버지 하나님, 이렇게 비오는 우중에도 이 입당 예배를 축하하기 위하여 원문각지에서 달려오신 모든 목사님들과 많은 분들에게 하나님 은혜 주시옵시고 돌아가는 발걸음도 아무 사고 없이 잘 돌아가여 생각날 때마다 우리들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 줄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